주먹.
들어요.
요즘엔
안 먹어.
소맥에서 바뀌었다는데?
예.
비타주?
자, 한마디 해주세요. 자.
하여튼 뭐 연말이고 또 연시니까 올해 여러분들을 만나서 반갑고 또 결과도 좋고 그러니까 남은 시간도 즐겁게 이 순간도 자기 인생의 일부분이라 즐거운 시간 될 수 있도록 서로 노력했으면 좋겠고, 저는 진짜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너 야구르트로 사이다에 섞어 먹어. 맛있어? 한 모금만 먹어보자.
계속 끝까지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화이팅!
화이팅! 박수! 아이고, 야. 좋은 말씀, 예. 맞아요. 우리 끝까지, 1월 28일까지 끝까지 갑시다. 예.
제조업
호성아, 한마디 할래?
아니요.
아니야.
응.
어. 어디 있냐?
아, 음악도 나오고 좋네.
맞죠.
여러분 앉으세요. 내가 참 담배도 피고 피기 쉽게 하고 싶지만 영인 강의실이기 때문에 절대 그럴 수는 없고. 예.